tsim sha tsui 차이나 페리 터미널로 가보겠습니다. 아들놈과 구룡공원에서 플라밍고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너무 지루해서 바로 옆에 있는 차이나 페리 터미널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차이나 페리 터미널은 한자로 중앙성입니다. 중앙성 옆에는 홍콩의 명품거리 캔톤 로드입니다. 중앙성 건물은 황금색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각 잘 맞추어 사진 찍으면 멋지게 나옵니다. 터미널 전망대 쪽으로 이동합니다. 터미널의 배는 한 대도 보이지 않습니다. 홍콩에서 가장 높은 빌딩 ICC 타워와 고급 아파트들이 보입니다. 터미널 끝으로 이동했습니다. 일몰 시간 될 때까지 주변에서 기다립니다. 시간이 되어서 일몰 포인트로 이동해봅니다.
일몰 사진을 찍으려는 사람이 꽤 많습니다. 오랜만에 일몰을 보니 멋있습니다. 일몰 이후 중앙성 건물에도 불이 들어옵니다. 중앙성 건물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마카오행 페리는 중단된 지 오래입니다. 상점도 대부분 닫혀 있습니다. 항상 사람이 북적이던 곳이었는데 코로나로 180도 바뀌었습니다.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 마카오에 놀러가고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